심판.
그래.
심, 심판 있나?
육성으로 볼 거야?
여기 있어요.
오, 씨, 움직임. 와, 씨, 올라가지. 아깝다.
아, 감기 옮았어, 태양한테.
어, 나 감기 다 났는데.
음.
이상한데?
아, 다 나사는데 오자마자 태양이 얼마, 울며가지고.
뭐야, 뭐야, 왜 저래, 왜 저래. 오호.
괜찮아요?
뭐야, 못 봤다. 왜 저러지? 발목?
안 돼.
아이,
성우가
아하. 밟았다. 아. Oh my god. 현우! 지명 맞다, 지명.
아하.
아우, 씨, 미드슛 너무 좋아졌는데?
그러니까요. 동욱이 형 미딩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닌데? 어, 이제 자신감 붙었어.
또 오늘 많이 넣었어요.
음, 아니, 저번에도 많이 넣었어.
아, 그래요?
음.
괜찮았죠?
이 middleman이 middleman.
오케이. 오오오.
오, 따닥, 따닥. 어, 충원이 손질 좋아.
충원이가 누구예요? 저분이에요?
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coughs> 서른, 몰라.
저랑 동갑? 저보단 형님인가?
서른다섯이었나?
나보다 동생인데?
서른여덟?
서른여덟이면 형이죠.
서른일곱?
그래도 형.
오, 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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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어, traveling, traveling.
이상한데?
어어, 위험해, 형건이 형.
들고 막, 막, 막 걷는데?
<laughs>
아니, 거의 에어워크 수준인데? 어.
뚝딱인데, 뚝딱이. <laughs> 잘 가, 현우야.
자기도 뭔가 인식하고.
카메라만 지나가면 갈게요.
고생했어.
그냥 가도 되는데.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래.
바뀌었다, 바뀌었다.
널 찍어줄게. <laughs>
옹기야 힘 빼지 마라. 씨.
동경 체력이 좋아가지고.
움직여, 움직여야지, 그래.
힘, 한 명, 한 분, 한 분은 힘 빼지 말라로, 한 분 움직여요.
빼지 말라고 했다고. <laughs> 화이트.
아, 아, 상홍이 너무 많아요.
움직여. 움직여, 그쪽 말고 뒤쪽으로 가야지.
이러면서요.
형 앞으로 조금만 나가야 돼요.
오우, 안 맞았다.
형님 집이 얼마라 했죠?
어?
이억이라 그랬나? 형님 집.
이천만 원 아까서 왔거든.
이억에서 한 삼억 오천 올려.
네. 삼억 오천 올리라고요?
어.
마이너스 일억 삼천?
응?
오억 삼, 오억 오천이에요?
오억 팔천인가?
와, 왜 이렇게 집이 왜 이렇게 비싸요?
일 층에 큰 테라스 붙어 있어가지고.
네. 와.
이 층, 삼 층이 싸고 일 층이나 사 층이 로얄층.
네. 괜찮아요. 아, 진짜.
음.
형거 로얄층?
근데 사 층이 로얄이에요, 완전. 사 층 옥상 다 쓰거든.
아, 그러면 사 층 더 비싸겠네.
사 층이 육억 얼마.
와.
거기다 평수 늘어나면 이제.
하긴 사 층은 활용도가 높네.
음.
이거 가야지 이거는.
거기에 그러니까 그 구조 있고 복층 있고 옥상 있어.
옥상에서 뭐 하나? 어.
그러니까 애들 있으면 좋지.
오억 팔천.
캠핑하고 막 난리 나지.
집값 올랐어요?
안 다치게요.
집값 지금 시세는 안 나왔어. 팔린 적이 없어.
음, 아, 그게 집값 없구나, 그래.
음. 그나마 다행이지 뭐.
음.
나 요즘 제주도 근데 집 안 팔려가지고 그냥 사는 살아야 돼.
맞아요. 네.
<laughs> 평생 살아야 돼. 근데 거기 살려고, 어, 살려고 산 거지 뭐.
그냥 자기 집인 거지. 네. 죽을 때까지 거기 있어야 돼요.
어? 죽을 때까지?
아니면은 월, 월세나 전세 내든.
아, 그건 그렇지.
돈도 잘 나가던데요? 월세는 잘 나가.
아, 연세는 잘 나가더라.
어, 연세는 잘 나가.
음.
그냥 사람들이 돈이 없어.
음. 심판.
Referee!
심판.
오.
삼 점까지?
아, 미쳤다리.
아, 갑이다. 살짝, 각도 살짝 높았어도.
음, 맞아요. 근데 삼 점 포물선이 좋아요. 어, 형건이 형!
아이! 와, 형군이 형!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연우견도 망가지고 있다. 산점 뛰었어. 테이프 따라갈 거래. 걱정 마라.
<coughs> 어?
테이프 따라갈 거래.
나 왜, 나 삼 점 좋은데 왜?
형.
<laughs> 나 안 보여줘서 그렇지. 삼 점 보여줘?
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약간, 철딱, 어, 좀 중후하게 가자고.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약간, 오케이.
나이스 패스.
<laughs>
좋은데? 패스? 괜찮은데? 이것도 안 돼요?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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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이건 돼요?
어, 그러면 돼.
이거 패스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형군이, 형군이, 형군이.
어, 형건이 형 좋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빨리 볼을 돌려야 돼.
어, 찾고 있어, 찾고 있어.
네.
지금 발 뛰려고 그래.
음.
에어컨 조심해야 돼.
어, 나이스 패스다.
아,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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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어, 좋았다, 좋다.
아, 좋았다, 좋았다.
아, 바로 그냥 동점이네.
<coughs> 아이씨, 추운데?
가만히 있으면 추워요.
어, 그러니까 땀 마르니까 추운데.
뛰어야 돼.
아이씨, 옷 좀 가져와야 되나?
이러니까 감기 걸리지. 원샷.
아, 우리도 이런 거 하나 맞추면 좋겠는데.
이거야?
응.
저지?
응, 슈팅 저지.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
저지.
안 해, 안 해. 웅기 저 자리에서 가, 계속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음. 시간이 없는데요. 과연. Good shot.
어우, 손목 스냅 좋았다.
Nice.
손목 스냅.
인정.
어우. 오, 나이스 패스 충원이.
어허.
오, 패스 좋아. 오, 리바운드까지 경합.
어허. 리바까지.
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하이, 아이씨. 일 대 일 대 일. 어.
와우. 둘 다 빠르다. 아이고 아깝다.
아, 상곤이 형이 잡다니.
네. 좋았는데. 어, 플레이.
어, 웅기 메이드 좋아졌는데 진짜.
저 그쵸? 레이업이 좋아졌어요.
저런 거 다 놓쳤었는데 이상하네. 어떻게 된 거지?
그 배우면은 바로 습득을 해버리고. One two.
왜냐하면 이게 스텝이 좋아져서 그래 지금.
맞아.
그러니까 스텝을 못 쓰다가
이제 쓰기 시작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음, two step 알려줬더니 음, 탁탁 슛 쏘니까 바로 그냥 리듬 리듬 리듬.
엉망진창 릭슨 뭐하냐?
어?
다 들렸어.
왜 잘하고 있는데.
와.
오, 충분히 빨라. 개빨라 개빨라. One two 올라가. 아하이.
Traveling? Travel이래요.
Travel?
어.
충훈 한마디 해.
왔다. 왔다 트래블.
오, 가드다. 형건이 형 가드. 아.
어, 태양이 보는 것 같다.
형가 형가.
시간 몇 초 썼노? 벌써 십일 초.
무슨 소리야? 나 저 정도로 몸을 세우지 않아. 어? <laughs>
형님 동영상 안 찍어.
아, 가드를 모르네. 한쪽으로 찌그러치는데 사 초 걸리는데 무슨.
오. 원샷.
그치.
저 듣기만 해도 감기 걸릴 것 같아.
어우씨, 난리 났는데 여기. 여기 바이러스가.
근데 요즘 감기 유행이래요.
<coughs> 유행 따라, 유행 따라야 되지.
늙은 사람하고.
아, 감기 걸렸어.
아! 형건이 메이드! 메이드!
아, 참 진짜 아깝다. 운동신경도 좋은데 왜 못하지?
아, 충분히 좋아.
플레이 플레이. 아이고.
아!
화이트.
구 초요, 구 초.
아, 일 점 차다. 사 초, 사 초, 사 초!
이 초.
존나 시끄럽네 이거.
땡기고!